안녕하세요. 로마 이야기꾼입니다. 예, 이제야말로 이 이탈리아 날씨가 이 정상 궤도로 올라왔는데요. 예, 이 오월에는 항상 날씨가 너무너무 좋았거든요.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. 오늘은 아내와, 예, 어디를 가느냐, 이 저희 주 거래하는, 예, 은행에 이 볼일이 있어가지고, 예, 은행에 간답니다. 예, 여러분, 이 제가 오늘 은행에 가는 이유는요, 예, 프랑스 여행을 하면서 이 은행 카드 사용에 있어서 조금 불편을 느껴서 그렇습니다. 이 다행히 이 같은 프랑스와 이탈리아는 이유 국가 아닙니까? 그러다 보니까요, 정말로 이 아무 불편 없이, 예, 이곳 은행 카드 딴 서-, 어, 것도 이 자유롭게, 예, 그곳에서 인터넷 뱅킹도 할 수 있었는데요. 단 하나, 예, 이 불편한 게 있더라고요. 이 아마도 은행 정책인 모양인데요. 이 외국에서 카드가 도난되는 그런 상황을 갖다가 대비하기 위해서 이 왜 해외에 나가면은, 즉, 예, 이탈리아가 아닌 제가 프랑스로 가면은요, 그곳에서는 월 단위로 이 사용할 수 있는 이 금액이 그 하-, 상한선이, 예, 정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좀 불편해 가지고요. 이 상한선을, 예, 올리려고 하니까 은행을 직접, 예, 본인이 방문해야 된다고 해서 오늘 아내와 가고 있답니다. 예, 여러분, 이 여러분이 이곳 이탈리아, 이 또는 이 프랑스, 어쨌든 이런 곳에서 이 단기가 아니라 이 장기로 뭐 삼 개월 또는 일 년, 예, 살이를 하신다면은요, 이 그 중에 또 한 필요한 것이 이 은행 개설 아니겠습니까? 자, 오늘은요, 예, 제가 여러분에게, 예, 제가 경험한 이곳 이 유럽에서 은행을 개설함에 있어서 한국과 다른 점, 또한 여기에서는, 예, 유의할 점, 조심할 점 제가 알려드려 보려고 한답니다. 예, 이 지금 보시는 아파트들이요, 예, 로마의 이 고적지구, 즉 관광객들이 이 돌아다니는 지구를 벗어나 가지고요, 이 서민들이 사는, 예, 그 목 좋은, 예, 이 아파트들의 대부분 이 모양이면서요, 이 높이랍니다. 즉 한국처럼요, 이 절대로 뭐 이십 층, 삼십 층, 예, 이런 아파트는, 예, 로마에는 없답니다.
예, 이곳, 예, 이탈리아에서요, 여러 아파트, 서민 아파트들이죠. 예, 그거를 보면서도 제가 이 찾아낸 것, 탐복할 만한 게 있는데요. 이 네모난 상자의 모양은 비슷비슷하지만은요, 이 자세히 보신다면은 그 디자인, 이 외관 이런 것이요, 다 다릅니다. 이 일관적이고요, 예, 그냥 같은, 예, 이런 것이 없고, 이 각 아파트마다 다 다릅니다. 이 역시 이 디자인의 나라 이탈리아답지 않습니까? 어, reason, reasonable하다 할 때 그 합당성을 가졌다. 예, 이 보이시는 것처럼요, 예, 이 동네 이 바들은요, 예, 이 커피보다는요, 보통은 이탈리아에 오시면은요, 이 동네 노인들의 이 커뮤니티 센터, 즉, 예, 모임의 이 중심이랍니다. 이 가격 싸죠? 그 다음에 얼마든지, 예, 이곳에 머물러도 되니까, 이 당연히 이곳이, 예, 이 노인분들의, 예, 항상 이 모임터랍니다. 예, 이곳이요. 예, 제가 주로 이 이용하는, 예, 은행이랍니다. 제 경험으로는요, 꼭 이곳에서도 대형 은행, 일, 이 위 되는 은행은 안전하고 그 외에는 뭐 불안하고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 아시죠? 이, 이곳 이 은행, 이 출입 방법이 이 한국과는 전혀 다른 거, 매우 어리둥절하게도요, 이 원통형에 한 사람 한 사람씩 이 들어가야만, 예, 통과할 수 있는 거, 무슨 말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I can try just to see what happens. Let's see if I can't get in the bank. I don't know where that goes.
예, 이 은행에 온 김에요, 예, 그 바로 옆에 있는 이 쇼핑몰에 들어왔습니다. 이 당연하지만은 이 이탈리아도 이 로마에서 외곽에도요, 이 보면은 이 인구가 좀 있는 이 역 근처에는 항상 이렇게 이 대규모 이 쇼핑몰이 이 가까이 있어 가지고요, 예, 생활하는데 정말로 편리하답니다.
예, 이곳에 오셔가지고요, 이 가장 먼저 이 해야 될 일은 예, 은행 계좌를 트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예, 그것이 쉽지가 않습니다. 그냥 단순히 한국에서 오시자마자 이 대한민국 정부에서 이 발행해준 여권, 예, 이것만, 이 증명서로는요, 은행 계좌, 예, 어림도 없답니다. 이 제일 중요한 거는요, 예, 이곳에서 이 안정적인 집, 예, 자기가 예, 어디에 머물고 있다는 걸 꼭 증명해야 되거든요. 이 그러다 보니까 이 호텔이나 에어비앤비 물론 안 되죠. 그래가지고 자기가 오랫동안 머물 집 월세를 얻은 다음에 물론 이 주인과 계약서 예, 쓰지 않습니까? 그 계약서만 있으면 되느냐? 예, 안 됩니다. 그 계약서를 이제 근거로 해가지고요, 이곳에 그 체류 허가증, 예, 이탈리아에서 이 체류를 어, 해도 좋다는 이 체류 허가증, 또 한 발 더 나가서요, 이 carta d'identità, 즉 예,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주민등록증, 예, 이것까지 확실히 예, 얻은 다음에 예, 은행에서 이 계좌를 열 수가 있답니다. 예, 그러다 보니까요, 이 마음은 예, 급하실지 몰라도요, 약 한 이, 삼 개월 아니면은 심지어는 더 많은 시간을 갖다가 기다려서 제가 말씀드린 서류들이 다 완성돼서 그거를 가지고서 예, 은행에 가셔야 이 계좌를 열으실 수가 있답니다. 예, 이 은행을 예, 개설하셨으면요, 예, 한국과 동일하게 이제는 예, 제 통장을 이용해 가지고 예, 한국에서 이곳으로 이 송금을 예, 받을 수도 있고요. 이 또한 인터넷 뱅킹 가능하죠. 이 또한 은행에서요, 예, 편리하게 쓸 수 있도록 이 캐시 카드 예, 줍니다. 그걸 사용해서 쇼핑하실 수 있고요. 이 심지어는 이 얼마 안 되는 이 주차요금 같은 것도 예, 그거로 낼 수 있죠. 예, 그런데 예, 이곳에서는 이 한국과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. 한국 가서는, 한국에서는요, 이 신용카드, 예, 생각보다 예, 어렵지 않게 발급 받을 수 있죠. 근데 이곳은 예, 아니랍니다. 일단 은행에서는요, 최초에는 이 캐시 카드만 주고요, 이 신용카드를 발부받으려면은요, 정말로 오랜 시간 동안 이 은행의 신용을 쌓은 후에나 예, 받을 수가 있답니다. 이 또한 여러분이 궁금하신 거 있죠? 예, 그러면 과연 이 돈을 얼마까지 예, 송금할 수 있느냐? 예, 제가 알기로는요, 예, 제가 알기로는요, 예, 많은 돈, 예, 송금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보편적으로 쉽게 생각하시면은요, 이 생활비로 예, 보낼 수 있는 거는요, 일 인당 오만 달러, 예, 오만 달러까지는요, 예, 간편하게 예, 보낼 수 있는 예, 그 액수랍니다.
예, 이거는 카페, 예, 마로킨이라고 해갖고요. 쉽게 말해서 모로코식, 예, 커피거든요. 이건 역시 이탈리아에서, 예, 종종 잘, 예, 찾는 커피니까 여러분도 한번 여행 오시거나 오시면은요, 꼭 한번, 예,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여러분, 예, 오늘은요, 예, 마침 이 아내와 이 은행 볼일을 보러 나왔다가요, 예, 혹시나 이 여러분 중에서도 이탈리아의 단기가 아니라 이 장기로 머무시기 때문에 은행 개설이, 예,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현지, 예, 사정을 여러분에게 자세히 설명해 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저는 이 다음에 더 재밌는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안녕.